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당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래서 야고보 장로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이 편지의 독자들을 향한 권면을 시작합니다. 이 닥쳐오는 시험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특별히 내 형제들아 라는 언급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도 이 시험에는 예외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험이 어려운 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것이기도 하지만 언제 어떤 형태로 찾아올지 모른다는 것이고요. 또한 시험의 이유와 원인을 쉽게 분별하지 못할 때도 많다는 데 있습니다. 왜 내게 이런 시험이 찾아오는지, 도대체 무엇 때문인지, 이 시험이 언제 끝날지, 이 고난의 끝은 어디인지 예측할 수도 없고 원인을 알 수도 없으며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험도 많기에 우리를 더 힘들고 어렵고 착잡하게 만듭니다. 일찍이 세상에 존재했던 이들 중에 가장 지혜로운 왕이라고 여겨지는 솔로몬도 전도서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8장 16절 17절을 보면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세상에 되어지는 이치를 헤아릴 수 없음에 대한 답답함입니다. 그래서 때론 어떤 이들은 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있고요. 또한 지혜 있다 자부하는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모든 지혜를 다 동원해 봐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너무 많더라 하는 것이 솔로몬이 내리고 있는 결론이고요. 그래서 답답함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세상 최고의 지혜를 가졌다고 하는 솔로몬조차도 이런 고백을 내뱉고 있는 것을 보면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이해한다는 것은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다양한 상황들이 펼쳐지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는 지혜는 뭘까? 사실은 아주 명료한 삶의 태도를 야고보 장로는요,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야고보서 5장 13절 한번 뒤에 있으니까 펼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죠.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고난당할 때는 기도를, 모든 일이 형통한 듯 즐거운 순간에는 찬송하라고 권합니다. 반대로 고난당할 때는 찬송을, 형통할 때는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보편적인 위로가 임하는 방식을 야고보 장로는 권면하고 있는 거겠죠. 형통할 때 찬송이 저절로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 같으니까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 라는 말은 이론의 여지가 없는 듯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왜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라 요청하실까에 대해서는 조금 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길 만한 힘과 능력을 달라고 힘써 구함으로 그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길 수 있게 기도하라는 것일까? 기도하면 능력이 임한다니까 기도하여 능력 얻어 어떤 어려움도 시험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일까? 야고보 장로가 기도를 요청하는 것을 보면 물론 그런 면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야고보 장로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찾아올 때 대체적으로 그 이유를 납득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납득은 되어도 수긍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도 우리에게는 참 많고요. 여러분, 그럴 때 뭐가 필요할까요? 왜 이런 이유가 내게 찾아왔을까? 그리고 야, 이걸 언제까지 견뎌야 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기 어려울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 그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난에 대해, 이 상황에 대해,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해 우리에겐 지혜가 필요한 거죠. 지혜가 필요한 자들에 대해 야고보 장로가 요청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우리 1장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여러분, 지혜가 필요한 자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야고보 장로는 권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지혜 없다 꾸짖지 아니하시고 충만하게 풍족하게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 기도를 통해 지혜를 얻으라 권면하는 야고보의 권면이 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마치 솔로몬의 이야기를 다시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이 막상 왕이 되자 두려움이 몰려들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후 먼저 1000 번제를 하나님께 드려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1000일 동안 계속 제사는 하는데 1000일 동안이라는 것보다는 1000번의 제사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겠죠. 특별히 요구하는 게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물으신 것 같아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리야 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셨어요. 그러자 솔로몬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내가 왕이 됐지만 나는 아이라 어떻게 행할 줄을 모릅니다. 자기가 정말 어린 아이라는 말보다는 나는 참 모든 면에서 미숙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런데 맡겨주신 이 백성은 너무 큰 무리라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리고 그들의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내가 모르니까 그들이 내게 올 때에 바르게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을 합니다. 성경의 저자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라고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함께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로몬은 지혜의 왕으로 불려지게 되었고요. 얼마나 지혜로웠는고 하니 그의 지혜를 듣고자 사방에서 몰려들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 솔로몬은 지혜롭게 많은 일들을 처리했던 흔적들을 성경은 또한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인지 그가 기록한 잠언을 보면 특별히 지혜가 엄청나게 강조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언은 어리석은 인생과 지혜로운 인생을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지혜로운 인생이 되라 하는 것을 거듭 거듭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와 명철은 어디서부터 주어지는가? 지혜와 명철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진정 지혜롭고 명철한 삶을 살 수 있게 한다라고 가는 권면이 가는 자리가 바로 잠언이 가는 자리입니다. 야고보서는 일면 그 내용과 구조의 특성으로 신약의 잠언으로 불려지기도 하는 성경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필요한 많은 지혜를 담고 있기도 하고요, 또 알려주고 권면하기 때문이기도 하며, 이것들을 잠언처럼 항목별로 나열하는 그런 형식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야고보서를 가리켜 누구는 신약의 잠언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여러분, 그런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구약의 잠언과 같이 또다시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지의 서두에서 인생들 앞에 찾아오는 많은 고난의 문제들을 열거하고는, 그리고 그런 때는 지혜를 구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많은 문제들은 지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다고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라고 말할까요? 여러분, 이 기도하라는 요구를 통해서 야고보 장로님이 분명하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뭐냐면 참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문제를 바로 보고 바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바로 보고 바로 판단하고 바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라고 야고보 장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는 살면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기는 것은 아닌지 이게 좀 궁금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지금 붙들고 사는 것이 땅의 지혜인지 하늘의 지혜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다 보면 뭐가 하나님의 뜻입니까? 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끊임없이 묻는 것, 그 질문이 우리 안에서 계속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장로님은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야고보서에서 아주 분명하게 제시하는데요. 우리 야고보서 3장으로 가볼까요? 우리 야고보서 3장 17절부터 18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물론 이걸 구별하기 위해서는 앞에 부분부터 읽어야 되는데요, 시간상 우리가 17절, 18절만 읽었습니다.
여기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기도의 결과로 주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이 지혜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먼저 성결합니다. 다음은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습니다. 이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가 가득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 결과가 정의로운 열매를 만들어낸다 라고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말하고 있는 정의가 뭘까 라는 걸 정의를 저스티스를 우리가 정의해 보면 나만의 의를 주장하거나 나만 옳다고 주장하는 곳에 이 정의가 세워지는 게 아니고요, 더불어 함께 화평한 삶을 소원하는 곳에 그런 소원을 가진 자들로 인하여 맺혀지는 결과, 그것이 바로 정의다 라고 야고보 장로님은 그 정의에 대해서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의롭다, 정의롭다 하는 표현은요, 제멋에 겨워서 자기 교만에 빠져 자기 과시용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끼친 선한 영향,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드러나는 성숙함, 그 관계를 통한 선을 행함, 이런 것들을 야고보 장로는 정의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옳다고 크게 목소리를 높이거나 웅변하거나 손을 휘두르는 것, 이걸 정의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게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누군가와는 화평을, 관계 속에서는 용서를, 그리고 함께 더불어 선한 열매로 맺을 때 그걸 정의다라고 야고보 장로님은 그 개념을 정립해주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찰인지 몰라요. 그리고 참 소중하고 귀한 지혜인데 야고보 장로님은 기도를 참 많이 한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힘입어 이와 같은 것을 깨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야고보 장로는 반면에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닌 땅에 속한 귀신들에게 속한 거짓 지혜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지혜 있어 뻑이고요, 그리고 나는 현명해 라고 거만하고요, 그리고 자기 의를 드러내며 자랑하고자 하는 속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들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고, 지혜롭다고 착각하고 자기의 의를 과시하려 하고 그리고 자기의 자랑을 드러내고자 하는데 이는 단지 거짓말하는 것이다 라고 야고보 장로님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그들이 지혜라고 말하며 행한 결과를 그래서 야고보 장로는 아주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결과 독한 시기, 다툼, 혼란을 야기하며 그 결과는 악한 일로 나타난다라고 3장 우리가 17절 18절 그 앞부분에서 땅에 속한, 귀신에게 속한 지혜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공동체는 심각한 분열과 다툼 그리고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선한 열매가 아닌 악한 열매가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이 많아지면 거짓 지혜, 땅의 지혜, 혹은 귀신에게 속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면 공동체는 그런 해악을 입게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러한 지혜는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아니다. 이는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기에 진리를 거스리는 것이고, 심지어 야고보 장로님은 이런 것들은 땅 위에 속한 것이고 정욕에 속한 것이고 귀신에게 속한 것이다 라고까지 단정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지혜와 땅 위에 속한 지혜는 분명한 차이를 만들어내는데요. 하늘에 속한 지혜는 스스로는 성결을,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긍휼히 여김으로 선한 열매를 결실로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반면에 땅에 속한 지혜는 나의 의를 자랑하고 드러내고자 하는 헛된 욕망이 근원이기에 자기 안에서는 독한 시기가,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다툼, 혼란을 불러일으켜 이를 통해 악한 열매를 맺는 특징, 이것이 바로 땅에 속한 지혜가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와 땅 위의 지혜를 조금 더 잘 대조하여 설명하는 부분은 없을까? 있습니다. 그런 신학자가 있는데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대표적인 예로 아주 구체적으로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늘에 속한 지혜와 땅 위에 속한 지혜를 비교하여 설명을 합니다. 둘 다 충만이죠, 그죠? 하나는 뭘로 충만하는 겁니까? 술로 충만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으로 충만하는 거예요. 충만함의 결과 어떻게 나타날까? 술로 충만할 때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물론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죠. 지난 이제 몇 주 전에 청년부에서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저도 이렇게 초청을 해가지고 청년들과 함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청년들이 이렇게 했던 질문들을 받고 그 질문에 답하는 그런 형식을 가졌는데, 참 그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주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술 마시면 안 됩니까?
성경엔 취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뭐 이런 거. 그리고 사회생활 할 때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질문들은 이게 참 시대가 바뀌어도 왜 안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건 죄냐 아니냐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진리에 속한 문제가 아닌 선택, 즉 윤리에 속한 문제를 아디아포라라고 이야기합니다라고 설명하면서, 이 아디아포라라는 말은 아디아폴론이라는 그 헬라어의 복수형인데, 이건 사실은 대수롭지 않은 이라는 그 뜻은 그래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성경에서 명하지도 금하지도 않은 행동들, 이걸 어떻게 선택할까 하는 선택의 문제로 가져가는 그런 문제를 아디아포라라고 이렇게 일컫는데요. 선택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삶에요, 뭐 성경에서 뭐 담배 피지 말라 뭐 이런 말 없잖아요. 뭐 마약 이런 건 등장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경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들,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시대적 상황도 있는 거니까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그럴 때 기준이 있다는 거지. 그 명료한 선택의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 첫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를 가지고 판별해야 돼요. 두 번째는 나의 신앙에, 다른 사람의 신앙에 유익을 주는 것인가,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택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제가 청년들에게, 그리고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이건 술을 먹으면 되느냐 안 되냐, 이건 죄의 문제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 이건 아디아포라의 문제인데, 만약 어떤 사람이 술만 마시면 정신이 온전해지고 육체는 건강해지고 영은 맑아지고 지은 죄가 생각나서 회개하는 마음이 용수숨치고 남에게 잘못한 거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이 막 용수숨치고, 그럼 술을 마셔야지. 그건 당연히 마셔야지. 그런데 술을 마시면 건강에는 이상이 생기고 속에서는 쓴뿌리가 막 일어나고 실수하게 되고 절제할 수 없는 경박한 언어들이 쏟아져 나온다면 당연히 마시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니까, 우리에게 주신 육체를 잘 관리하는 거 아니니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니까, 그러면 당연히 마시지 말아야지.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청년들에게 이야기했죠. 이렇게 말하는 분들 참 많아요. 믿는 사람들을 좀 비꼬면서, 근데 이걸 다 교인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대요. 그래도 안 믿는 사람들은 말이야, 술 한잔 하면 다 풀리는데 믿는 사람들은 술도 안 마시면서 한번 꼬이면 풀리지가 않아. <laughs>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 말을 가장 싫어합니다. 제 앞에서는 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저는 이 말을 신뢰하지도 않아요.
술 마시고 한 말들, 특히 취해서 한 말들 기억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어요. 꼭 후회를 해요. 아, 그리고 술 기운에 한 말이라고, 아, 뭐 그걸 믿냐고, 뭐 이렇게 얼버무리기도 하고요. 근데 문제는 이 사회는 술에 대해서 너무 관용하다는 거야. 술 취해서 범한 범죄에 대해선 가중처벌해야지 술 취해서 했다고 해가지고 경히 여겨요. 그러니까 이 문제들이 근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주운전 뭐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가중처벌해야 되는데 서로 봐줘요. 자기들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회는 술 취해서 돌아가는 그런 사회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믿는다 하면서도 술 취한 사람만도 못하다는 말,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럼 없이 할 수 있는 말이냐? 안 되죠. 왜 그런 말이 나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으로라도 충만해야 되거든요. 세상적인 것으로라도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결코 성령의 열매가 삶에 맺혀질 수 없어요. 사랑으로 대변되어 그 사랑이 빚어내는 아름다운 파장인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열매들이 맺혀질 리가 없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야고보 장로가 말씀하고 있는 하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로 나타나는 결과, 그것도 성령의 열매라 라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22절 이하에서 말씀하신 것과 거의 일치한다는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 왜 기도하라고 요청합니까? 그래야 성령 충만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성령 충만한 열매들이 우리 삶에 맺혀지는데, 그걸 가리켜 야고보 장로는 삶에서 비춰지는 하늘의 지혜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술 취하든 성령 충만하든 무엇이든과 우리는 충만해야 돼요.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술 취함을 사모하며 그것으로 충만한 삶을 살려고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술 취하면 억울했던 것, 서운했던 것들이 쓴풀이처럼 올라오듯, 쓴풀이가 올라오듯 마음에서부터 올라와요. 온갖 정제되지 않은 추한 말들이 난무하고요. 욕설, 폭행, 지나친 우울감 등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땅에 속한 것들이 용기를 내는 거예요. 땅에 속한 것들이 용기를 내면 얼마나 삶들이 추잡해지는 줄 압니까? 우리 삶이 얼마나 경박해지는 줄 압니까? 땅에 속한 지혜들은요, 그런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악한 열매가 땅 위에 가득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반면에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안에 깊은 죄가 생각이 나요. 헝클어진 관계 때문에 속상하게 되고요.
그리고 헝클어진 관계를 대할 때 남 탓하면서 내 마음에 쓴뿌리가 올라오지 않고 나를 돌아보게 돼요. 하나님, 그때 내가 조금 더 현명했더라면, 내가 그렇게 대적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때 그렇게 그 사람을 대하지 않았더라면 그래도 좋았을 텐데, 나로부터 문제를 찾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해요. 하나님, 내가 조금 더 현명해지기를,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의 사람다워지면 안 될까요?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 안 될까요? 안타까워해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가는 자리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그를 통해서 선한 말을 연습하게 되고 말 한마디 속에서도 남에게 덕을 세우는 말들을 연습하고요. 그리고 내 안에 쓴뿌리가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의 차이예요. 술 취하면 땅의 지혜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남을 신란하며 핑계를 찾아요. 그러나 성령 충만하여 하늘의 지혜가 넘쳐나면 나를 돌아보고 해결책을 찾습니다. 그것이 바로 땅의 지혜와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차이이고 바로 결과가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장로는 문제가 인생들 앞을 가로막을 때 어쩔 바를 몰라 망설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며 그 고난의 이유를 알 수 없어 괴로울 때 그때는 뭐 하라? 기도하라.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왜요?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속에 충만히 거하셔서 하늘의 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시거든요. 그러면 그 성령님께서는 망할 길이 아니라 살 길을 선택하게 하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퇴락하고 거짓된 길이 아닌 성결하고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편견과 거짓이 없이 서로를 대하고 관용하여 긍휼을 베풀어 선한 열매가 맺혀지도록 우리 삶을 그렇게 인도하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복잡한 세상, 갈 길을 헤아리기 힘든 세상에서, 이런 인생길에서 우리 가정, 우리 자녀, 또 우리 인생들이 나아가야 될 그 방향이 어디일까? 술 취한 인생들처럼 마음에는 쓴뿌리가 가득하고 입의 말은 저급하고 끊임없이 서로를 향한 독한 시기와 다툼이 일며 혼란과 모든 악한 것들을 열매로 맺는 그런 삶을 살면 되겠습니까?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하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그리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내 삶이 좀 더 성결해지기 위해서 간절한 소망을 안고 살아가게 될 것이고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삶으로 우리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 소망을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부모들, 그래야 그 자녀들이 그 열매를 맺고 자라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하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야 우리 주변이 좀 더 용서와 관용과 양순이 가득하여 선한 열매와 결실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비로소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세상이 희귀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 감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문제 없는 인생은 없지만 우리에게 문제가 문제일 수 없음은 지혜가 부족하여 구하면 책망하지 않으시고 하늘의 지혜로 채우시며 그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인생의 문제 앞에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그 문제 앞에 먼저 무릎 꿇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다가오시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늘의 지혜로 채우셔서 능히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그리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고 사시는, 보여주며 살아가시는 우리 동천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